자, 일단 하던 거 계속 할 시간 더 드릴 거예요. 시간 더 드리는데 이제 수업의 형태라든지 진행하는 방향에 대해서 설명을 먼저 드리고 또 같이 갑시다. 일단 특이한 점은 선생님이 같이 수업을 들으실 거예요. 우리 이강수 선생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수업을 들으시면서 저의 잘못된 점을 지적을 해주실 거고, 그리고 되게 특이한 수업을 해볼 거야. 엄청난 시도예요. 그 문제를 사실 수학이라는 게 그렇잖아. 본다고 아는 게 아니거든. 보고 익히고 보고 익히고 보고 익히고 해야 되는 건데 이게 수업 시간이 길다 보니까 볼 땐 아는데 집에 가서 풀면 안 풀려. 이제 이런 일이 벌어진단 말이야. 그걸 방지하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보고 바로 풀고 보고 바로 풀고 보고 바로 풀고 하는 그런 수업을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책이 어떻게 구성되는지 설명해 드릴게. 지금 받은 교재가 크게 보면 두 권으로 돼 있어요. 한 권 안에 두 개가 들어있어. 두 개가 들어있는데 이름이 정확하게 뭐였지? 앞부분 여기는 네 개, 네 덩어리로 돼 있는데 여기는 좀 섞여 있긴 하다. 단원별로. 어떻게 설명해야 될까? 개념 정리가 돼 있고 필수 예제가 나오고, 그러니까 여기는 개념 정리하고 필수 예제가 들어있고 그 다음에 뭐가 들어있냐면 유형 완성이라는 게 들어있고 그 다음에 해설이 붙어 있어요. 이게 그 여러분 책으로 보면 어디까지냐면 분홍색 꽂힌데 주황색 말고 분홍색까지가 이렇게 돼. 여기까지 여기 꽂혀 있는 게 분홍색에 꽂힌 거야. 핑크. 그리고 오렌지색이 언제 꽂혀 있냐면 여기에 꽂혀 있어요. 주황색이 여기 꽂혀 있어. 이렇게. 구분 가요? 그러니까 주황색 앞부분은 내가 여러분하고 같이 공부를 하는 수업을 듣는 부분이고 그거하고 똑같은 문제가 유형에 있는 거야. 유형 완성에 들어있는 거란 말이야. 그럼 여러분들은 바로 내가 요거 풀면 여러분들이 요거 풀어주시면 되고 내가 또 그 다음에 풀어주면 여러분 이거 푸시면 되고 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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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진행을 할 거예요. 근데 사람마다 속도가 다 다르잖아. 빨리 푸는 사람도 있고 늦게 푸는 사람도 있잖아. 그럼 이게 다 풀린 사람 뭐 하고 있으면 되냐면 여기에 뒷부분에 핑크색 뒷부분은 복습과제라고 돼 있어요. 복습과제하고 해설로 돼 있단 말이야. 여러분들은 이게 끝났으면 여기를 하고 있으면 돼. 그럼 이걸 안 했으면 이거 안 하면 어떻게 되느냐? 이거 집에 가서 숙제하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집에 가서 숙제를 조금이라도 주려면 최대한 많이 푸시면 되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여기에 문제가 10개라면 여기에는 문제가 한 몇 배수 들어있죠?
훨씬 많아. 거의 한 2배 돼. 여기 있는 문제보다 여기 있는 문제가 2배 정도 돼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한 문제를 풀었으면 여러분들은 그 한 문제를 풀고 여기 있는 두 문제를 풀어야 되는 거란 말이야. 내가 네 문제를 풀었어. 그럼 여러분들은 여기 있는 네 문제를 똑같은 걸 풀고 여기 있는 네 문제하고 똑같은 거 네 개 하고 나머지 더 추가적으로 한번 대여섯 개를 갖다 더 풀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란 말이야. 알겠죠? 그러니까 요거는 어려운 거 있으면 또 우리 선생님들이 또 도와주실 거고, 또 공통적으로 질문이 많이 나오면 요건 또 다시 또 모아서 수업을 또 하고 그렇게 진행을 할 테니까. 아무튼 좀 특이해요. 내가 풀고 여러분들이 풀고 풀고. 그러니까 내가 앞부분에 설명을 해주면 여러분들은 주황색 부분 가서 같은 문제를 풀어주면 되고, 주황색 부분 풀었으면 그 다음에는 다 푼 사람은 핑크색 풀면 되는 거고, 핑크색을 못 풀었다 그러면 집에 가서 풀어오시면 되는 거고, 그렇게 진행할 겁니다. 이해가 잘 됐나요? 자, 그래서 기하 일단 4페이지. 그럼 핑크색도 다 했으면 시간이 남으면 어떻게 하면 되느냐? 그것도 준비가 돼 있으니까 혹시 영선생님 보시다가 학생들이 워낙 뛰어나서 빨리빨리 진행이 되면 그리고 원래 6강으로 계획하고 만들었는데 양을 엄청 많이 잡진 않았어요. 왜냐면 빨리빨리 끝내고 우리 기출도 좀 풀었으면 해가지고 그렇게 준비를 해놨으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그건 필요 없을 것 같다. 왜 안 넣어? 쇼. 일단 이거는 너무 기본적이고 우리 한 번씩 다 봤던 내용들이어서 일단 가보죠 뭐. 아주 기본적인 포물선 얘기야. 준선이 x는 마이너스 2분의 5고 꼭점이 원점이 포물선이 있다. 일단 그려보세요. 이렇게. 준선이 마이너스 2분의 5. 꼭점이 원점. 이렇게 생겼겠네. 그럼 초점이 어디 있어야 돼?
뭐 대답 안 하겠지 뭐. 마스크까지 썼는데 대답하겠어. 여기 있죠? 2분의 5,0 있겠지? 그럼 얘는 초점이 x축에 있으면은 뭐가 1차고 뭐가 2차예요? x가 1차예요? y가 1차예요? Y가 2차. 그럼 얘는 써야지. y제곱은 요거 몇 배? 4배. 그렇지. 어우, 대답 잘하고 있어. 4배 하니까 2분의 5를 4배 했으니까 10x 이렇게 되겠네. 요 놈이지. 평행이동 되지 않은 상태. 원점이 꼭지점인 상태가 평행이동 되지 않은 그 원래 그냥 순수한 깨끗한 포물선 상태란 말이야. 자, 얘가 어디를 지난다고? A, 10을 지난대요. 아, 너무 쉽다. A, 10을 지난대. 여기다 A를 집어넣으면 여기 100이 된대. 그럼 A는 얼마겠어? 10 되겠지. 그러니까 얘는 10, 10을 지나가겠네. 어딘가. 10, 10을 지난다 되겠지. 자, 그 문제 보면은 점이 찍혀 있죠? 1번 되어 있고 1번하고 여기 점이 두 개가 찍혀 있고 점 세 개인데 그 중에 두 개가 찍혀 있고 여기 별이 있고, 우리가 같이 하는 건 별이 있는 것만 같이 할 거야. 여러분들은 별 없는 것도 과제로 이따가 풀으시게 되는 거고요. 여기 점이 두 개 찍혀 있다는 얘기는 난이도가 실력, 점이 세 개 찍혀 있는 건 난이도가 심화 이렇게 돼요. 근데 실력과 심화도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야. 정말 어려운 문제는 따로 있어요. 정말 어려운 건 나중에 고난도 가서 다시 풀 거니까. 그냥 점 두 개다 그러면 아, 귀여운 문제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2번. 초점이 5,0이고 꼭지점의 좌표가 5,-3인 포물선의 방정식을 구한 것은? 근데 아까 그 처음 나눠드린 프린트는 다 풀었나? 푸는 중이야? 아직? 그걸 또 먼저 확인해야 되는데 일단 그건 이제 기억 살리시라고. 우리 한지 그래도 한 2달 됐잖아, 그지? 2달 됐나? 2달 넘은 것 같은데? 2달 정도 된 것 같아요. 초점이 5,0이고 꼭지점의 좌표, 아니 초점이 5,0이고 꼭지점이 5,-3, 5,-3이니까 여기 있겠네. 5,0에다가 5,-3 이 돼 있는 포물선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얘를 끌어안으면 되는 거지? 초점을. 포물선 안에 초점이 들어가 있잖아. 그러니까 생긴 모양이 이거 있으면 안 되겠다. 이렇게 하지 말고 뭐 대충 한, 뭐 이제 뭐 이런 이 정도. 여기를 갖다가 내가 애매한 게 축이 있으면 못 그리는 게 이렇게 원점보다 왼쪽을 지나갈지 원점을 지나갈지 원점보다 오른쪽에서는 사실 모르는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지금은 조금 그리긴 좀 불편한데 그냥 대략적으로 일단 한번 해볼게요. 자, 그랬을 때 뭐 해주면 돼? 여기 준선 나와주면 되겠네. 준선 얼마 있을까? 불러와봐.
준선의 방정식.
Y는 마이너스 6.
어휴, 좋아요. 마스크까지 벗고 대답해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문제 풀 건 아니잖아, 우리가. 그지? 그럼 어떻게 해주면 돼? 얘를 원점으로 옮겨야죠. 그러니까 요 놈이 여기에 있다고 보고 이 상태에서 구해주면 되는 거지. 노란색으로 한번 구해보자고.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 여기 있는 모든 점을 x축으로 마이너스 5만큼, y축으로 3만큼 평행이동시키면 되는 거지. 자, 그럼 얘는 어디로 오겠어요? 요 점은? 얘가 일로 갔으면 얘는 어디로 가야 돼? 좌표로 말해보세요. 여기 어딘가 있겠네. 좌표로 말해보세요.
0,4.
5, 0, 3, 0,3에 있겠지. 왜냐면 일로 5칸 가고 일로 3칸 갔으니까 5칸 가고 3칸 가고 5,3에 있을 거 아니야. 뭐 어려운 거 질문했다 그래. 자, 그럼 얘는 x제곱분이에요? y제곱분이에요?
X제곱.
그쵸. 초점이 y축 위에 있으니까 y가 1차가 되겠지? 그러니까 얘는 x제곱으로 가야 되겠죠? X제곱은 요놈 4배 하니까 12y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자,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야 돼. 원래대로 돌아가야 되니까 여기서 1로 1로 갈 거야. x축으로 얼만큼? 5만큼. 그러니까 x-5의 제곱은 y축으로 3만큼 갈 거니? Y축, 아니 y축으로 3만큼 맞냐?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만큼. 그러니까 12에 y 플러스 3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네. 그럼 다 몇 번 했어요? 몇 번? 2번? 니네 화났냐? 반응들이 이렇지? 서윤이하고 지윤이 싸웠어? 안 싸웠어? 오늘 괜찮아? 어, 그래. 니네 자주 싸워? 안 싸워? 원래 자주 싸워야 정상인데? 자, 3번 갑시다. 준선이 일치할 때 상수에 비례해서 A 플러스 B를 구하시죠. 일단 준선 구합시다. 자, 첫 번째 거. 첫 번째 거 준선 어떻게 구하면 되지? 차근차근. 얘 어떻게 해요? 처음에는 빨리 막 급하게 암산으로 머리를 하려고 하지 말고 익숙해질 때까지 그림을 많이 그리세요. 그림 그리는 게 괜찮은 거란 말이야. 자, 일단 꼭지점이 어디 있어? 몇 콤마야? 꼭지점. 지금 너무 쉬워서 그래. 너무 어려워서 이래.
예, 하나도 기억 안 난대요.
아이씨. 하나도 기억이 안 난다고?
어렸을 때.
일단 y제곱은 4px 얘를 딱 보고 x가 1차면 x축 위에 초점이 있는 거야. 그럼 초점 어디 있느냐? 요 앞에 있는 x의 계수를 4로 나누면 돼. 그럼 p의 초점이라는 게 있는 거란 말이야. 그럼 얘 정반대쪽에 여기 준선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x는 마이너스 p에 있는 거고, 그러면 요 점과 이 직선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들의 집합이 되는 게 바로 포물선이란 말이야. 그래서 이 길이하고 이 길이하고 같아요. 그런 걸 모아놓은 거야. 물론 p가 이쪽에 있고 준선이 이쪽에 있을 수도 있겠지. 그럼 p가 음수니까 여기 마이너스가 되겠지. 그 다음에 x제곱은 4py라는 애도 있죠. 그럼 얘는 어떻게 하느냐? y가 1차잖아. y가 1차니까 요 위에 있는 거야. 이 사람도 이제 쳐다보기 시작하네. 싹 다 기억이 안 났던 거야? 아까 센 A 그래서 풀라고 준 건데 이 위에 뭐가 있어요? 초점이 있는 거란 말이야. 초점의 좌표를 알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돼? y 앞에 계수를 4로 나누면 돼. 예를 들어서 여기가 마이너스 40y라고 한번 해봅시다. 그럼 얘를 4로 나누는 거 얼마야? 마이너스 10. 그러니까 여기에 초점이 있는 거야. 마이너스 10에. 그럼 준선은 정반대쪽에 있어. 그러면서 초점을 끌어안는 모양으로 쓱 그려주시면 돼요. 얘네들 지금 우리가 푸는 거 2번, 3번, 1번 말고 2번, 3번은 뭐냐면 얘네들을 가지고 평행 이동을 시킨 거였어. 난 여기까지는 기억할 줄 알았지. 평행 이동 그래, 아니, 해봐. 괜찮아. 해봐, 해봐. 자, 일단 그러면 깨끗하게 그려드릴게요. 이거 x제곱은 마이너스 6y가 깨끗한 상태야. 그럼 어떻게 해주면 돼? 깨끗하다는 건 평행이동 안 한 걸로 일단 보자고. 평행이동 안 했으니까 어떻게 되면 돼요? y축 위에 있는 거지? y축 위에 초점이 있을 거란 말이야. 초점이 제일 중요한 거야. 초점을 보니까는 y의 계수를 4로 나눠주면 돼. 마이너스 2분의 3 되겠네. 여기에 마이너스 2분의 3이 있고 준선은 이 위에 있죠. y는 2분의 3에 있고 이렇게 생기는 모양이 나오겠지. 이렇게 생기는 모양이. 그런데 우리가 하는 얘네들은 어떤 놈들이냐? X축으로 Y축으로 평행이동을 했는데 가만히 보니까 X축으로 이동한 게 없지? Y축으로 얼만큼 이동시키면 돼요? 얘를 Y축으로 마이너스 A만큼 이동시키면 되는 거야. 요 놈을 Y축으로 마이너스 A만큼 이동시킨 거니까 요 놈을 Y축으로 마이너스 A만큼 이동을 시키면 돼. 그럼 준선의 좌표는 원래 있던 얘의 준선은 Y는 2분의 3 마이너스 A 이렇게 되겠지. 얘지. 자, 다음 거 찾아봅시다. 한 번 더. 순수한 깨끗한 상태로 가보자. X제곱은. 왜 이러니?
벌써 이러면 안 되는데. 20y. 그럼 얘 어떻게 주면 돼? 다시 1차가 여기 있어. 4로 나눠. 5. 그럼 준서는 반대쪽에 있어. y는 마이너스. 그 다음에 얘랑 얘랑 비교해봐봐. 어느 쪽으로 얼만큼 움직였어? y축으로. 얘를 b만큼 이동시키면 되겠지. y축으로 b만큼 이동시키고 y는 마이너스 5 플러스 b가 되겠네. 이 둘이 뭐 한대요? 일치한대. 그러니까 2분의 3 마이너스 a하고 마이너스 5 플러스 b하고 일치한대요. 그럴 때 a 플러스 b를 구하는 거니까 얘를 넘기고 얘를 넘겨주면 되겠네. 그럼 2분의 3 더하기 5니까 2분의 13 이렇게 되겠지. 그게 답이죠. 오케이. 아, 한 덩어리를 다 끊어? 그래, 한 덩어리를 다 끊자. <clears throat> 여기까지 세 개만? 좋아. 일단 세 개만 한번 해봐봐. 세 개만 하는데 어디냐면 이제 그 주황색으로 가는 거죠. 주황색 가가지고 세 문제를 풀어보시면 돼요. 세 문제 풀어보시고 시간 좀 남을 거야. 그러면은 아까 뒤에 핑크색 부분 하지 말고 아까 하던 A를 먼저 풀어서 기억을 좀 살려주세요.